자, 1439회 그것이 알고 싶다에 나온 내용입니다. 간호조무사로 일하시는 분이 이제 전 남자친구를 만났는데 마약을 많이 복용한 상태로 사망을 한 사건인데, 이게 마약을 이제 직접 먹었냐, 누가 먹였냐, 막 이런 내용인데, 이건 뭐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수사에서 밝혀지는 거니까 내용만 보면은, 그리고 상황만 봤을 때 누구나 이제 강제로 먹여서 사망하게 만들었다는 거는 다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. 아마 100%. 실제로 그럴 가능성도 굉장히 크고요. 근데 이제 징역이 너무 낮게 나왔고, 결국에는 한 사람이 죽었으니까 뭐 이후에 또 이런 일이 또 안 생긴다는 법도 없고, 만약에 둘이 있을 때 어떤 사건이 발생하게 되면 증거를 인멸하기도 되게 쉽고 바로 구속수사를 들어가는 그런 과정도 쉽지가 않으니까 앞으로 이런 사건이 생겼을 때 굉장히 곤란할 것 같은데, 그걸 떠나서 일단 이런 일이 안 생겨야 되잖아요. 앞으로 두 번 다시. 그러려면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사건이 생길 만한 사람을 안 만나야 되겠죠. 첫 번째는. 이미 한 3년 정도 만났다가 헤어졌는데 결국 다시 만나게 된 거잖아요. 예전에 제가 스토킹 관련해서도 얘기한 게 있는데 이건 별로 다를 게 없습니다. 스토킹이랑. 가장 좋은 거는 이탈을 해야 됩니다. 지역을. 누구하고 만나다가 뭐 헤어졌다, 뭐 데이트 폭력이다, 그런 건 이제 당사자들도 되게 잘 알겠죠. 안 만나려고 하고 피하려고 하겠지만 이거는 지역을 벗어나지 않고는 답이 없습니다. 이게 서울에서 먹고 자고 계속 어릴 때부터 생활하고 취업까지 했는데 이런 사건에 휘말려서 뭐 무섭고 밖에 나가기 힘들고 언제 또 마주칠지 모르겠다. 그래서 큰 마음을 먹고 이탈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이거는 가족들이 도와줘야 됩니다. 가족들밖에 도와주실 분들이 없어요. 외부인은 뭐 주변에 있는 친구들은 다 그 동네에 있는 사람들이니까 뭐 해결 방법을 제시하기 굉장히 어렵고, 실제로 이런 일을 지금 현재도 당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건데, 직장이든 뭐든 무조건 포기를 해야 됩니다. 무조건 이탈을 해야 돼요. 만약에 경상도 쪽에 있다, 뭐 부산에 있다 이러면 서울이든 경기도든 뭐 아니면 전라북도, 전라남도 굉장히 먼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. 그래도 피할 수 있을까 말까예요, 사람에 따라. 근데 어느 정도 눈에 띄고 아니면은 근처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계속 집착을 하게 만들 거기 때문에 무조건 그 지역을 벗어나야 됩니다. 굉장히 멀리, 최소한 한 200~300km는 떨어져야 되겠죠. 그래서 그분도 헤어지고 난 다음에 이제 직장 생활을 계속 했는데 결국엔 남자친구가 그렇게 먼 곳에 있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찾아오고 뭐 이렇게 강제로 데려가고, 그래서 이런 사건이 발생을 했잖아요. 그래서 사실 누구를 만나는 것도 문제인데 만나고 난 다음에 헤어지는 게 더 중요합니다. 헤어지는 거는 최대한 아니라고 판단했을 때 빨리 헤어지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사람이 폭력적이다든가 뭔가 이게 뭐 마약 그런 거 관련해서 뭐 범죄와 연루된 상태는 이건 말할 필요가 없죠. 바로 헤어져야 되는 거죠. 그리고 벗어나기도 쉽지가 않을 겁니다. 오랜 시간 함께 하면 할수록 더 벗어나기 힘드니까 최대한 빨리 판단해서 헤어지는 걸 추천드리고요. 헤어졌을 때는 지역 자체를 벗어나야 됩니다. 뭐 경기도 성남에서 시흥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. 완전히 벗어나야 돼요. 뭐 경기도에 있었다면 대전 정도, 적어도 뭐 부산, 뭐 광주, 전라도 이렇게 가면 더 좋긴 하겠죠. 그래서 이 사건을 보니까 좀 그게 굉장히 안타까웠습니다. 어차피 이건 범죄가 일어날 일이었어요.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피의자 스타일로 봤을 때 누가 돼도 또 이런 일이 발생할 거고 결국엔 이렇게 될 일인데, 뭐 사망하신 분은 굉장히 안타깝지만 어떻게든 빨리 벗어나야 되는 부분을 해결하지 못했다는 게 가장 좀 큰 문제인 것 같고요. 이후에 처벌되거나 뭐 징역 9년이 나왔다고 하는데 그거는 너무 낮죠. 20몇 년 넘어가야 될 텐데, 그리고 무기징역을 가던가. 근데 그런 부분은 아무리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얘기를 하고 있지만 쉽게 바뀌는 일도 아니고 그 바뀌는 과정에서 이미 피해자가 너무 많이 나올 거기 때문에 결국엔 여러분 스스로가 지켜야 되는 게 맞습니다. 그러려면 최대한 빨리 뭐 이런 상황이 안 놓이기 전에 깔끔하게 잘라내고 지역을 벗어나는 거. 내가 왜 벗어나야 되지? 내가 왜 피해야 되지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그렇게 해서 안 피하면은 결국 좋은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좀 힘들고 억울하더라도 피하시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. 지역을 벗어나는 게. 이 사건도 영상을 제가 쭉 봤는데 요즘 그것이 알고 싶다가 넷플릭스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보기 편합니다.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보시면은 결국에는 일어날 사건입니다. 누가 됐든, 피해자가 누가 됐든 일어날 사건이고 그런 상황인데, 일단 이 전이 들어가면은 다 피해야 됩니다. 전 남자친구, 전 여자친구, 전에 다녔던 회사, 전에 만났던 사람, 이게 전이 들어가면 일단 다 잘라야 돼요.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이전에 있었던 스토킹 사건도 마찬가지지만 다 뭐 전 남자친구, 전 여자친구 이런 걸로 생긴 일이니까 여러분들 다시 헤어진 사람을 또 만나는 일은 없어야 되고 지역을 벗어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가족들이 다 여기 있어서 이동하기 힘들다 이런 건 이제 가족들하고 얘기를 해서 가족 전체가 벗어나는 게 가장 좋겠죠. 그게 아니면 적어도 벗어날 수 있는 상황을 마련해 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 생각을 하고, 그래도 징역 9년이 바뀌는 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. 이미 증거가 다 뭐 불에 탔고 뭐 그런 증거가 나올 것도 잘 없어 보이니까 굉장히 안타까운 사건인데, 우선은 이런 사례라든가 이런 걸 주변에서 보고 있으면, 아까도 그 영상에 나오더라고요. 받기 싫어하는 전화 왔으면 받아봐가 아니라 피해하게끔 권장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. 전에 뭐 남자친구가 계속 전화가 온다 그럼 이거를 일단 받아봐가 아니라 계속 전화가 오고 가까이 있다면 일단 지역을 피하는 거죠. 아예 눈에 안 띄는 걸로. 그게 최고의 해법이라는 겁니다. 너무 안타까운 사건인데 자꾸 이렇게 사망사건이 생기고 징역이 뭐 처벌 수위가 낮으니까 계속 더 재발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실제로 이런 것들을 보고 학습하는 경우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했을 때 징역이 높게 안 나오는구나.
안 좋은 건 또 빨리 배우니까. 이 마약이라는 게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누가 주는 거를 먹으면 안 됩니다. 모르는 사람이 주는 걸 먹어도 안 되고, 아는 사람이 주더라도 확실히 이렇게 뭔가 밀봉이 되어 있는 상태, 자, 바로 따서 먹는 이제 그런 상태로 받아야 되고, 항상 좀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굳이 다른 사람이 주는 거 먹을 필요도 없고, 뭐 주려면 뭐 새 걸로 이래 사서 주면 되니까. 자, 이번 일단 그것이 알고 싶다를 제가 쭉 보니까 오늘 같은 이 그것이 알고 싶다와 같은 사례는 꼭 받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혹시 뭐 주변에 이런 비슷한 사례가 있거나 하면은 이제 이런 걸 좀 보고 좀 대응책을 찾아보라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